자, 홍삼게임을!
네, 이제부터 홍삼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원상고 홍삼게임 특집.
홍삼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10, 둘, 시작. 아싸 홍삼! 에브리바디 홍삼!
그렇죠? 홍삼게임 이렇게 해요.
아싸 니니! 아싸 니! 니 하면 안 되지. 다시 해보겠습니다.
보세요. 지목받은 사람이 해야 돼요.
10, 둘, 시작.
난 할래.
아싸 홍삼!
저 사람 안 한다면 돼요.
에브리바디 홍삼! 아싸 니니! 아싸 니!
지목받은 사람입니다.
아싸 니! 아싸 홍삼!
포즈를 같이 취합니다.
에브리바디 홍삼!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
자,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?
왜냐하면 처음에 하는 사람은 두 명을 지목합니다. 아싸 니니 하고 그 다음에 그 두 사람은 아무 사람이나 한 명을 지목해요.
네.
어쩌다가 한 사람이 동시에 그 지목을 받을 때가 있어요. 그때 아싸 홍삼에서 자기의 포즈를 짓는 것입니다. 그럼 모두 다 따라서 에브리바디 홍삼 하는 거예요. 그럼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만 마치겠습니다.